이번 영상을 통해 거듭제곱은 무엇인가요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4페이지를 펴시면 거듭제곱은 무엇인가요? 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할 때에는 곱한 수와 곱한 횟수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해서 이 곱하는 수가 곱한 횟수를 이용하여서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면 2 곱하기 2, 즉 같은 수 2를 두 번 곱한다면 그 같은 수 2를 두 번 곱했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 조그만하게 두 번인 2를 표기하고 2 곱하기 2 곱하기 2 같은 수 2를 세 번 곱할 때에는 같은 수 2인 숫자 2를 세 번 곱했으므로 3인 수를 2의 상단에 조그만하게 나타내며, 다시 한번요. 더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같은 수 2를 4번 곱했으므로 얘는 4를 2의 오른쪽 상단에 조그만하게 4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한 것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많은 수를 곱할 때에도 그 숫자의 횟수를 이용하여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때 2에 2의 상단 두 번 곱한 것, 2를 세 번 곱한 것, 2를 네 번 곱한 것, 이와 같은 것들을 각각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이라고 읽고 이들을 통틀어서 2의 거듭제곱이라고 말합니다. 자, 다시 2의 숫자 2, 즉 2를 두 번 곱한 것은 2의 제곱, 2를 세 번 곱한 것을 이 통틀어 읽을 때 2의 세제곱, 2를 네 번 곱한 것을 2의 4제곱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 2를 두 번 곱하든 세 번 곱하든 네 번 곱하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2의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2를 같은 수를 몇 번 곱했는지 그 같은 수를 표기해서 2의 거듭제곱이라고 나타냅니다. 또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을 해서 2를 거듭제곱의 밑이라고 이야기하며 밑 2를 곱한 횟수를 나타내는 2, 3, 4, 즉 여기 위에 오른쪽 상단에 작은 이 횟수를 나타내는 2, 3, 4를 거듭제곱의 지수라고 합니다. 자, 2를 3번 곱했어요. 그러면 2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각각 아래에 있는 밑수, 같은 수 2를 밑이라고 읽으며 곱한 횟수인 3을 지수라고 읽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왼쪽에 조그만한 글씨로 2에 조그만하게 오른쪽 상단 1, 이것은 2로 정한다. 다시 말하면 같은 수를 곱한 횟수를 오른쪽 상단에 조그만하게 적는데 오른쪽 상단에 보니까 몇이라고 써 있어요? 그렇죠. 1이라고 써 있죠. 즉 2를 몇 번 곱한 거예요? 2, 즉 한 번을 곱했기 때문에 2는 한 번만 표기해서 2로 정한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내용을 개념 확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돈해 봅시다. 자, 여기 첫 번째 그림에 보니 4 곱하기 4 곱하기 4. 4를 몇 번 곱했다고 표기를 했어요? 그렇죠. 3번 곱했어요. 그래서 같은 수 4는 그대로 써주고 횟수인 3, 3개를 곱했으므로 3은 여기 오른쪽 위에 조그만한 글씨로 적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읽을 때는 어떻게 읽나요? 그렇죠. 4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4는 밑이 되고 3은 지수가 되겠죠. 자, 오른쪽에 있는 거 한 번 더 봅시다. 자, 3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자, 숫자 두 개를 이용해서 5번 곱했는데요. 자, 3은 몇 번 곱했어요? 그렇죠. 2번 곱해서 2개. 5는 몇 번 곱했어요? 3번 곱해서 3개. 자, 그럼 곱셈으로 나타나 있는 복잡한 식을 간단하게 같은 수 횟수에 따라서 표기를 하는데 같은 수 3을 2번 곱했으니까 3의 제곱으로 표기하고 같은 수 5를 3번 곱했으니까 5의 세제곱. 그럼 여기 표기하는 거, 곱하기 표기하는 거에 질문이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복잡한 식들의 곱을 간단하게 표기하는 게 거듭제곱이므로 곱셈에서만 이와 같은 표현식을 쓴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3번. 다음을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내시오. 여러분, 선생님이 설명하기 전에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해 본 뒤에 선생님과 함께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 해결하셨죠? 자, 문제 3번의 1번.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7 곱하기 7. 보니까 2가 몇 번 있어요? 그렇죠. 4번. 그러니까 4개라고 쓸게요. 자, 7은 몇 번 곱했어요? 2번 곱했죠? 그래서 2개. 자, 앞에 부분 같은 수 2를 몇 번 곱했어요? 4번 곱했으니까 2의 4제곱. 자, 같은 수 7을 몇 번 곱했어요? 2번. 2개 곱했으니까 7은 곱하기 7의 제곱 하면 이게 바로 정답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2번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숫자 3도 있고 5도 있고 11도 있네요. 자, 먼저 개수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3은 몇 개? 3개. 3은 3번 곱해서 3개 있어요. 자, 5는 2번 곱하니까 5가 2개가 표현이 됐어요. 자, 11은 몇 개? 자, 2번 곱했으니까 2개라고 표현이 됐어요. 자, 그러면 3은 3번 곱했으니까 3의 세제곱 곱하기 5는 2번 곱했으니까 5의 제곱 곱하기 11은 2번 곱했으니까 11의 제곱 이렇게 쓰면은 이게 정답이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내용은 괜찮죠? 학습하기 괜찮죠? 그래서 오늘의 거듭제곱은 무엇인가요? 라는 목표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공부를 하였고요. 밑에 내려오면 골트바흐의 추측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수근수근 써있죠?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 자, 여기에서 2보다 큰 모든 짝수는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추측하였다라고 써있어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읽어본 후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다 읽으셨나요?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독일의 수학자 골트바흐는 2보다 큰 모든 짝수라고 써있죠. 짝수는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추측하였습니다. 추측입니다. 추측. 자, 그러면 우리가 짝수가 뭔지 알죠? 소수, 저번에 배웠네요. 소수는 뭐예요?
그렇죠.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이 소수들만 이용하여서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추측을 했죠. 자, 즉 4는 2보다 큰 짝수 맞나요? 그렇죠. 그러면 4를 소수의 합으로 나타내려면 2 더하기 2, 즉 2도 소수이고 2도 소수죠. 자, 6, 6은 2보다 큰 짝수 맞죠? 6은 3 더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네요. 즉 소수 더하기 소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8이랑 마찬가지로 하고 12, 12도 짝수죠. 12는 소수 5와 소수 7을 더해서 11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고 추측을 하였는데요. 어느 출판사에서는 골트바흐 추측이 성립하는 이유를 설명한 사람에게 100만 달러의 상금을 주겠다고 하였지만 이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출처 있는데요. 여기에서 골트바흐 그림 보이시죠? 이 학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이 혹시 이거에 관련돼서 혹시 게임을 하신다면 친구들과 함께 해보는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른쪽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스스로 확인하기는요. 여러분이 한번 1번부터 여기 6번까지 있죠? 6번까지 모두 해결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올린 영상을 바탕으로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